아, 그래요. 아이고, 네, 고맙습니다. 아유, 이런 거 받아본 거 처음이네. 네, 고맙습니다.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바꿔라. 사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독서는 왜 할까? 그건 자기 자신을 바꾸기 위한 노력입니다. 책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데 그 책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가지고 우리가 독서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바꾸는, 우리가 공부한다는 것도 난 이거라고 생각해요. 자기 자신을 바꾸는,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는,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는 어떤 이런 만남, 어떤 그 이루어진 것, 이거는 실제 그것이 내게 준 가장 가장 좋은 기회인 거지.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기회가 가장 좋은 기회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앞으로도 이 세상을 살면서 늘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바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이것이 우리들이 공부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 영어 영어해요. 마치 영어만 하면 다 되는 것처럼 다 하는데 실제로는 우리 말도 잘 모르면서 우리 걸 더 잘 알아야 되는데, 책 축제 하면 뭐 북 페스티벌 그러죠?
네.
이럴 필요가 없는데, 아, 책잔치 얼마나 좋아요. 예를 들면 왜 여름에 보면 뭐 절에서 뭐 절 체험하도록 산사 체험 하면 좋을 텐데 무슨 뭐 템플 스테이. 나는 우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결국 우리의 것, 우리의 문화, 우리의 어떤 근거, 우리의 뿌리, 이걸 이해를 못하면 사실 아무리 영어를 배워봐도 소용이 없어요. 역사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철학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이 공부를 왜 하느냐? 그건 인간의 발견이고 나의 발견이고 너에 대한 발견이고 우리들에 대한 발견이지. 여러분, 책을 사랑하고 공부를 사랑하고 여러분이 하는 이 기회를 사랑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다른 걸 만들어낼 수가 없죠. 나는 이 스티브 잡스의 이 이야기에 정말 공감합니다. 특히 인문학 서적에서 나온 것이다. 아, 이건 놀라운 얘기. 어떻게 보면 과학에서 나올 것 같은데 안 그렇거든요. 꾸준한 독서는 하버드 대학교 졸업장보다 낫다. 책 읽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다는 겁니다. 오늘날 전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빌 게이츠.
IT 분야의 최고의 성공한 사람, 빌 게이츠. 꾸준한 독서는 하버드 대학교 졸업장보다 낫다. 여러분, 책 읽어야 됩니다. 책을 읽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나는 교육감으로서 경기도 교육감으로 일하는 동안에 학생들이 원하는 것을 제일 우선적으로 하려고 하고 학생들이 원하는 교육, 학생들이 원하는 방향의 일들을 만들어갈 그런 계획입니다.
저희 반이 친구들이 엽서를
아이고. 아, 그래요. 아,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평소에 할 수 없는 기회가 저희 학교, 저희 반에 있다는 게 저희 되게 영광이었고 굉장히 교육감님이 저희를 많이 이렇게 사랑하시고 저희 위해서 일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했어요.
저도 굉장히 뜻깊었고요. 평소에 하는 그런 딱딱한 수업이 아니라 굉장히 친근감 있게 선생님으로 와주셔서 감사했고 또 굉장히 아빠같이 편안하게 느껴져서 또 말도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